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을 더 느낀다. 직장 생활을 하며 동료들과 어울릴 땐 일하고 어울리는 재미에 외로움을 느낄 겨를이 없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 완전히 바뀌고 만다. 아내는 그동안 남편 뒷바라지하고 아이들 키우느라 자신만의 시간을 갖지 못했다며 자신만의 시간 갖기를 원한다. 아이들은 직장이다 학교다 해서 아침이면 썰물 빠져나가듯이 집을 나간다. 그러면 혼자 덩그렇게 앉아 신문 보고 텔레비전 보고 때 되면 밥 찾아 먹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낸다. 직장을 그만두고 처음 얼마간은 홀가분한 기분에 마음의 여유를 느끼기도 한다. 하지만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외로움을 느끼고 마치 자신이 외면받는다는 느낌에 사로잡힌다. 그리고 더 심하면 할 일이 없는 쓸모없는 존재라고 여겨 상실감에 빠진다. 상실감에 빠지면 걷잡을 수 없는 고독감에 빠져든다. 고독이 무서운 것은 심하면 자살 충동을 느끼게 되고 나아가 끝내는 목숨을 내던지는 비극을 몰고 온다. 십구 세기 덴마크 실존주의 철학자인 키르케고르는 말했다. 고독은 절망에 이르는 병이다. 이 말에서 보듯 절망이 심해지면 결국 죽음에 이른다. 우리나라 일 인 가구 수는 약 칠백이십만 가구 이천이십일 년로 매년 늘어나는 추세다. 일 인 가구 수가 증가하는 원인은 독신자 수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이고 이혼에 따른 가족 해체가 중요한 원인으로 작용한다고 하겠다. 그러다 보니 지켜보는 사람 하나 없는 가운데 홀로 죽음을 맞는 고독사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이것은 한 인간으로 볼 때 매우 불행한 일이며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도 큰 문제가 아닐 수 없다. 고독사를 막기 위해서는 외로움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것은 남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내 문제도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외로움은 사람을 마비시킨다. 무기력하고 모든 힘의 원천으로부터 차단되고 어두운 감정에 습격당하고 우울증에 걸린 것과 비슷해진다. 외로우면 말을 제대로 할 수 없고 외로우면 생각도 제대로 할 수 없다. 내가 가진 생각이 반향을 얻지 못하고 마치 시작과 끝도 없는 레일 위를 달리는 장난감 기차처럼 계속해서 빙빙 돌기만 한다. 그러면서 사소한 문제들도 위협적인 문제들로 바뀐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에게 귀를 기울여주고 소속감을 주는 이단 종교에 빠지거나 음모론을 믿게 되는 것도 놀라운 일은 아니다. 외로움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사람을 병들게 만든다. 노화 연구 전문가들은 외로움을 가장 심각한 질병으로 간주한다. 나이 든 사람들에게 외로움이 너무나 광범위하게 퍼져 있기 때문이다. 외로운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일종의 지속적인 스트레스에 노출된 것과 다름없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체계에 손상을 입힌다. 스트레스를 계속 받으면 너무 많은 염증 물질들이 몸속을 돌아다니기 때문이다. 이에 따라 코르티손, 혈압 그리고 혈중 지방 수치가 올라갈 수 있다. 몸의 면역방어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는 감염이나 암에 더 취약해진다. 여러 연구를 종합해보면 충분한 사회적인 유대감이 없는 사람들에게 관상동맥의 변화와 뇌졸중이 현저히 자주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외로움은 정신적인 위축에 그치지 않고 치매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 외로울 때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그런 자신의 상태를 인정하는 것이 첫걸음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다. 그래, 빌어먹을 난 외로워라고 자신에게 말해야 하기에 스스로 실패한 듯한 감정이 들기 때문이다. 그리고 바로 뒤이어 나는 왜 외로운가? 아무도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친구들, 친척들, 지인들, 동료들을 나쁘게 대했나? 나는 그들을 지루하게 하고 항상 기분을 언짢게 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들 관심 밖의 사람이 되어버린 걸까? 사실은 내 탓이 아니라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더 좋아하거나 컴퓨터로 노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일까 하는 생각들이 줄줄이 이어질 것이다. 물론 외로움을 다른 사람들이나 자신이 처한 상황 탓으로 돌릴 수도 있다. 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다. 다른 사람들과 다시 교류하고 주목받고 인정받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기 때문이다. 다만 채팅 앱이나 페이스북 같은 온라인에서가 아니라 실제 삶에서 말이다. 외로움이 찾아와도 거뜬히 이겨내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다음 여섯 가지를 실천해 보기를 바란다. 첫째, 자신을 혼자 두지 마라. 친구나 아니면 지인과 어울리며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라. 둘째, 취미생활을 통해 외로움을 극복하라. 취미생활을 하다 보면 고독력을 기를 수 있다. 셋째, 봉사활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봉사활동을 하다 보면 자신의 처지를 극복하게 되어 외로움을 이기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넷째, 부부끼리 대화를 자주 하라. 부부 사이의 대화가 단절되면 사람이 곁에 있어도 외로움에 빠지게 된다. 다섯째, 독서 습관을 기르는 것도 고독력을 이기는 좋은 방법이다. 독서는 마음의 허전함을 채워줌으로써 고독력을 길러준다. 여섯째, 새로운 것을 배우는 일에 힘써라. 배우는 재미에 빠지면 고독력을 기르게 되어 외로움을 이겨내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외로움의 노예로 사느냐, 아니면 즐기며 사느냐는 것은 오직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을 더 느낀다. 직장 생활을 하며 동료들과 어울릴 땐 일하고 어울리는 재미에 외로움을 느낄 겨를이 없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 완전히 바뀌고 만다. 아내는 그동안 남편 뒷바라지하고 아이들 키우느라 자신만의 시간을 갖지 못했다며 자신만의 시간 갖기를 원한다. 아이들은 직장이다 학교다 해서 아침이면 썰물 빠져나가듯이 집을 나간다. 그러면 혼자 덩그렇게 앉아 신문 보고 텔레비전 보고 때 되면 밥 찾아 먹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낸다. 직장을 그만두고 처음 얼마간은 홀가분한 기분에 마음의 여유를 느끼기도 한다. 하지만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외로움을 느끼고 마치 자신이 외면받는다는 느낌에 사로잡힌다. 그리고 더 심하면 할 일이 없는 쓸모없는 존재라고 여겨 상실감에 빠진다. 상실감에 빠지면 걷잡을 수 없는 고독감에 빠져든다. 고독이 무서운 것은 심하면 자살 충동을 느끼게 되고 나아가 끝내는 목숨을 내던지는 비극을 몰고 온다. 십구 세기 덴마크 실존주의 철학자인 키르케고르는 말했다. 고독은 절망에 이르는 병이다. 이 말에서 보듯 절망이 심해지면 결국 죽음에 이른다. 우리나라 일 인 가구 수는 약 칠백이십만 가구 이천이십일 년로 매년 늘어나는 추세다. 일 인 가구 수가 증가하는 원인은 독신자 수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이고 이혼에 따른 가족 해체가 중요한 원인으로 작용한다고 하겠다. 그러다 보니 지켜보는 사람 하나 없는 가운데 홀로 죽음을 맞는 고독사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이것은 한 인간으로 볼 때 매우 불행한 일이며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도 큰 문제가 아닐 수 없다. 고독사를 막기 위해서는 외로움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것은 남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내 문제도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외로움은 사람을 마비시킨다. 무기력하고 모든 힘의 원천으로부터 차단되고 어두운 감정에 습격당하고 우울증에 걸린 것과 비슷해진다.
외로우면 말을 제대로 할 수 없고 외로우면 생각도 제대로 할 수 없다. 내가 가진 생각이 방향을 얻지 못하고 마치 시작과 끝도 없는 레일 위를 달리는 장난감 기차처럼 계속해서 빙빙 돌기만 한다. 그러면서 사소한 문제들도 위협적인 문제들로 바뀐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에게 귀를 기울여주고 소속감을 주는 이단 종교에 빠지거나 음모론을 믿게 되는 것도 놀라운 일은 아니다. 외로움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사람을 병들게 만든다. 노화 연구 전문가들은 외로움을 가장 심각한 질병으로 간주한다. 나이 든 사람들에게 외로움이 너무나 광범위하게 퍼져 있기 때문이다. 외로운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일종의 지속적인 스트레스에 노출된 것과 다름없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체계에 손상을 입힌다. 스트레스를 계속 받으면 너무 많은 염증 물질들이 몸속을 돌아다니기 때문이다. 이에 따라 코르티손, 혈압 그리고 혈중 지방 수치가 올라갈 수 있다. 몸의 면역방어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는 감염이나 암에 더 취약해진다. 여러 연구를 종합해보면 충분한 사회적인 유대감이 없는 사람들에게 관상동맥의 변화와 뇌졸중이 현저히 자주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외로움은 정신적인 위축에 그치지 않고 치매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 외로울 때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그런 자신의 상태를 인정하는 것이 첫걸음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다. 그래, 빌어먹을 난 외로워라고 자신에게 말해야 하기에 스스로 실패한 듯한 감정이 들기 때문이다. 그리고 바로 뒤이어 나는 왜 외로운가? 아무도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친구들, 친척들, 지인들, 동료들을 나쁘게 대했나? 나는 그들을 지루하게 하고 항상 기분을 언짢게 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들 관심 밖의 사람이 되어버린 걸까? 사실은 내 탓이 아니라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더 좋아하거나 컴퓨터로 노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일까 하는 생각들이 줄줄이 이어질 것이다. 물론 외로움을 다른 사람들이나 자신이 처한 상황 탓으로 돌릴 수도 있다. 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다. 다른 사람들과 다시 교류하고 주목받고 인정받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기 때문이다. 다만 채팅 앱이나 페이스북 같은 온라인에서가 아니라 실제 삶에서 말이다. 외로움이 찾아와도 거뜬히 이겨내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다음 여섯 가지를 실천해 보기를 바란다. 첫째, 자신을 혼자 두지 마라. 친구나 아니면 지인과 어울리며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라.
둘째, 취미생활을 통해 외로움을 극복하라. 취미생활을 하다 보면 고독력을 기를 수 있다. 셋째, 봉사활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봉사활동을 하다 보면 자신의 처지를 극복하게 되어 외로움을 이기는데 큰 도움이 된다. 넷째, 부부끼리 대화를 자주 하라. 부부 사이의 대화가 단절되면 사람이 곁에 있어도 외로움에 빠지게 된다. 다섯째, 독서 습관을 기르는 것도 고독력을 이기는 좋은 방법이다. 독서는 마음의 허전함을 채워줌으로써 고독력을 길러준다. 여섯째, 새로운 것을 배우는 일에 힘써라. 배우는 재미에 빠지면 고독력을 기르게 되어 외로움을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된다. 외로움의 노예로 사느냐, 아니면 즐기며 사느냐는 것은 오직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십시오.